혹시 요즘 소변 볼 때 거품이 많아지거나 다리가 자주 붓고 아침에 일어나면 눈두덩이 퉁퉁 부어있는 경험하신 적 있으신가요? 이런 증상들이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고 넘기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사실 이건 콩팥이 보내는 아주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건강에 좋다고 매일 드시던 그 과일이 오히려 여러분의 콩팥을 조용히 망가뜨리고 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콩팥 기능이 젊었을 때만큼 매끄럽게 일해주지 못하기 때문에 젊을 때와 똑같이 먹으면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최근 수많은 어르신분들을 만났습니다. 그 과정에서 발견한 가장 안타까운 사실은 많은 분들이 몸에 좋다는 말만 듣고 무조건 따라하시다가 오히려 건강을 해치신다는 점이었습니다. 병원에서는 시간이 부족해서 자세히 설명해주지 못하고 인터넷에는 검증되지 않은 정보들이 넘쳐나죠. 저는 병원이나 식품회사의 편이 아니라 지금 화면 앞에 계신 여러분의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육십 세 이후 절대 조심해야 할 과일 네 가지와 반대로 콩팥을 다시 힘나게 해주는 과일 네 가지를 정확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지금 냉장고에 있는 어떤 과일을 당장 치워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과일을 장바구니에 담아야 하는지 명확하게 아시게 될 겁니다. 또한 하루 중 언제, 얼마나, 어떻게 드셔야 하는지 실천 방법까지 모두 이해하시게 되실 거예요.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건강에 좋다고 믿고 계시지만 콩팥 기능이 떨어진 육십 세 이후에는 오히려 위험할 수 있는 과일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조심하셔야 할 과일은 바나나입니다. 많은 분들이 바나나는 변비에 좋고 에너지를 빨리 채워준다고 알고 계십니다. 실제로 젊은 사람들에게는 훌륭한 간식이죠. 운동선수들이 경기 중간에 바나나를 먹는 모습도 자주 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육십 세 이후 특히 콩팥 기능이 떨어지신 분들에게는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바나나에는 칼륨이라는 성분이 아주 많이 들어있습니다. 보통 크기 바나나 한 개에는 사백 밀리그램 정도의 칼륨이 들어있는데 이건 과일 중에서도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칼륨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지만 문제는 콩팥이 이 칼륨을 걸러내서 소변으로 내보내야 한다는 점입니다. 젊을 때는 콩팥이 튼튼해서 여분의 칼륨을 문제없이 걸러내지만 나이가 들면서 콩팥의 여과 능력이 점점 약해지면 칼륨이 혈액 속에 쌓이기 시작합니다. 이걸 쉽게 설명하자면 콩팥은 우리 몸에서 하루 종일 쉬지 않고 일하는 쓰레기 처리 공장과 같습니다. 새 공장은 들어오는 쓰레기를 빠르게 분류하고 처리하지만 오래된 공장은 기계도 낡고 직원도 줄어서 예전만큼 빨리 처리하지 못하죠.
육십 세가 넘으면 이 공장의 처리 능력이 자연스럽게 많이 떨어집니다. 이런 상태에서 칼륨이 많은 바나나를 매일 드시면 처리되지 못한 칼륨이 혈액에 쌓여서 심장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칼륨 수치가 높아지면 가장 먼저 심장 박동에 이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맥박이 불규칙해지고 심하면 자다가 갑자기 숨이 차서 깨는 일도 생길 수 있습니다. 또 손발이 저리고 힘이 빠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 입맛이 없어지고 구역질이 나는 증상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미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 중에는 칼륨을 체내에 보존하는 약을 드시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분들이 바나나를 많이 드시면 칼륨 수치가 위험할 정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콩팥 기능이 떨어진 육십 세 이후에는 바나나를 건강식품이 아니라 조심해야 할 대상으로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조심하셔야 할 과일은 참외와 멜론입니다. 여름철 시원한 참외 한 통, 달콤한 멜론 한 조각이 얼마나 맛있는지 다들 아실 겁니다. 수분도 많고 갈증도 해소되고 더위 먹었을 때 좋다는 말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특히 참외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말 좋아하는 과일이죠. 어릴 적 여름이면 참외밭에서 따먹던 추억을 가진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참외와 멜론 역시 칼륨 함량이 상당히 높은 과일입니다. 참외 백 그램당 이백오십 밀리그램, 멜론은 삼백 밀리그램 정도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참외는 수분이 많아서 한 번에 많이 드시기 쉬운데 작은 참외 한 통이 이백에서 삼백 그램 정도 되니까 한 통 드시면 칼륨이 오백에서 칠백오십 밀리그램 가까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만큼 칼륨 섭취량도 급격히 늘어나게 되는 거죠. 콩팥이 건강한 젊은 사람은 수분과 함께 칼륨을 소변으로 잘 배출하지만 육십 세 이후 콩팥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이 칼륨이 제대로 빠져나가지 못합니다. 더 큰 문제는 참외와 멜론을 드실 때 대부분 단번에 많은 양을 드신다는 점입니다. 시원하고 달콤해서 한 통을 다 드시는 경우도 흔하죠. 텔레비전 보면서 무심코 계속 드시다 보면 어느새 한 통이 다 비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짧은 시간에 많은 양의 칼륨이 몸속으로 들어와서 콩팥에 갑작스럽게 큰 부담을 주게 됩니다. 마치 좁은 배수구에 물을 한꺼번에 쏟아붓는 것과 같습니다. 배수구가 막혀서 물이 넘치듯이 콩팥도 감당하지 못하고 칼륨이 혈액에 쌓이게 되는 거죠. 칼륨이 쌓이면 근육의 힘이 빠지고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며 심한 경우 위험한 상황까지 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여름철 응급실에 오시는 어르신들 중에 참외를 많이 드신 후 칼륨 수치가 급격히 올라서 오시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콩팥 기능이 예전 같지 않으신 분들은 참외와 멜론을 아예 피하시거나 드신다면 아주 소량만, 그것도 며칠에 한 번 정도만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세 번째로 조심하셔야 할 과일은 오렌지와 귤입니다.
비타민이 풍부해서 감기 예방에 좋다고 해서 겨울철이면 많이 드시죠. 새콤달콤한 맛도 좋고 몸에도 좋다는 인식이 강합니다. 특히 감기 기운이 있을 때 비타민을 보충하려고 오렌지 주스를 마시거나 귤을 한 봉지씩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오렌지와 귤도 칼륨 함량이 높은 편에 속합니다. 오렌지 한 개에는 약 이백삼십 밀리그램, 귤 한 개에는 백오십 밀리그램 정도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생과일 한두 개 정도는 괜찮을 수 있지만 문제는 주스로 만들어 드실 때입니다. 오렌지 주스 한 잔을 만들려면 오렌지 서너 개가 들어가는데 그러면 칼륨이 천 밀리그램 가까이 들어가게 됩니다. 생과일 한 개 드실 때보다 주스 한 잔 마실 때 칼륨이 서너 배 더 들어갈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또한 감귤류는 산성이 강해서 콩팥에 결석이 있으신 분들이나 콩팥이 약하신 분들에게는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빈속에 드시면 속이 쓰리고 소화가 잘 안 되는 느낌을 받으신 적 있으실 텐데요. 이런 자극이 장기적으로 콩팥에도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구연산이 많이 들어있어서 이미 콩팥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비타민은 다른 과일이나 채소를 통해서도 충분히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브로콜리, 파프리카, 토마토 같은 채소에도 비타민이 풍부하게 들어있거든요. 꼭 오렌지나 귤을 드셔야 한다면 하루에 한 개 정도로 제한하시고 주스보다는 생과일로 천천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약을 드시는 분들은 감귤류가 일부 약물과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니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특히 혈압약 중 일부는 감귤류와 함께 드시면 약효가 지나치게 강해지거나 약해질 수 있으니 약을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의사 선생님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조심하셔야 할 과일은 키위입니다. 키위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소화를 돕고 변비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젊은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과일이에요. 뉴질랜드에서 들여온 이 작은 과일이 건강식품으로 인기를 끌면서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죠. 하지만 키위 역시 칼륨 함량이 상당히 높습니다. 키위 한 개에는 약 삼백 밀리그램 정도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작은 과일이라서 한두 개쯤은 괜찮겠다고 생각하시기 쉬운데 크기에 비해 칼륨 농도가 높은 편입니다. 특히 키위는 단맛보다 신맛이 강해서 여러 개를 연속으로 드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두세 개만 드셔도 칼륨이 거의 천 밀리그램 가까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되면 생각보다 많은 칼륨이 몸에 들어오는 거죠. 또한 키위는 산성이 강한 과일이어서 콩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콩팥은 우리 몸의 산성과 알칼리성 균형을 맞춰주는 역할도 하는데 산성이 강한 음식을 자주 드시면 콩팥이 이 균형을 맞추느라 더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이미 기능이 떨어진 콩팥에게는 이것조차 큰 부담이 되는 거죠. 게다가 키위에는 액티니딘이라는 단백질 분해 효소가 들어있어서 예민하신 분들은 입 안이 따갑거나 목이 간지러운 증상을 경험하시기도 합니다. 키위를 드시고 나서 속이 쓰리거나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거나 손발이 저린 느낌이 드신다면 일단 섭취를 중단하시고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시는 게 좋습니다. 콩팥 건강을 생각하신다면 키위보다는 다른 과일을 선택하시는 게 더 안전합니다. 지금까지 네 가지 과일을 말씀드렸는데 공통점이 보이시나요? 바로 칼륨 함량이 높다는 점입니다. 젊을 때는 이 과일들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지만 육십 세 이후 콩팥 기능이 떨어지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궁금하실 겁니다. 도대체 뭘 먹어야 하나요? 과일을 아예 안 먹을 수는 없잖아요. 맞습니다. 과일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비타민과 식이섬유를 제공하는 중요한 식품입니다. 다행히도 콩팥을 오히려 도와주고 기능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과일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적극 추천드리는 과일은 사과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과는 너무 평범해서 특별한 효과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건 큰 오해입니다. 사과야말로 콩팥 건강을 위한 최고의 과일 중 하나입니다. 옛날부터 하루 사과 한 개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사과의 효능은 오래전부터 인정받아 왔습니다. 사과는 칼륨 함량이 중간 크기, 한 개당 약 백오십 밀리그램 정도로 낮은 편이어서 콩팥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바나나의 절반도 안 되는 양이죠. 대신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한데 이 펙틴이 장에서 노폐물과 독소를 흡수해서 몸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서 콩팥이 처리해야 할 일을 장이 미리 도와주는 셈이죠. 콩팥의 부담을 덜어주는 겁니다. 또한 사과에 들어있는 퀘르세틴이라는 항산화 성분은 염증을 줄이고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콩팥은 아주 작은 혈관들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장기인데 이 혈관들이 깨끗해야 여과 기능이 잘 작동합니다. 사과가 이 혈관들을 보호해주는 거죠. 특히 사과 껍질에 이런 유익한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가능하면 껍질째 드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사과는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드시면 적당합니다. 가능하면 껍질째 드시는 게 좋은데 껍질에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거든요. 다만 농약이 걱정되시면 깨끗이 씻거나 베이킹소다물에 십 분 정도 담갔다가 드시면 됩니다. 아침 식사 후나 간식으로 드시면 좋고 저녁 늦은 시간보다는 낮 시간에 드시는 게 소화에도 좋습니다.
사과는 보관도 쉬워서 냉장고에 넣어두면 일주일 이상 신선하게 드실 수 있으니 항상 몇 개씩 준비해 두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과일은 배입니다. 배는 수분이 많아서 갈증 해소에 좋고 기관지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죠. 기침이 날 때 배즙을 끓여 드시던 기억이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배가 콩팥에도 훌륭하다는 사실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배는 사과와 마찬가지로 칼륨 함량이 백 그램당 백 밀리그램 정도로 낮은 편이면서 수분이 팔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아주 풍부합니다. 이 수분이 소변량을 자연스럽게 늘려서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콩팥은 혈액을 걸러서 소변을 만드는 곳인데 적당한 수분 섭취는 이 과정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물을 많이 마시기 힘드신 분들은 수분이 많은 배를 드시면 자연스럽게 수분 보충이 됩니다. 또한 배에는 아스파라긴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것이 자연스러운 이뇨작용을 도와서 몸속 노폐물과 염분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리가 자주 붓거나 아침에 얼굴이 퉁퉁 부으시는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배를 꾸준히 드시면 부기가 줄어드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또한 배에는 칼슘, 인, 철분 같은 미네랄도 적당량 들어있어서 전체적인 건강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배는 하루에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차가운 성질 때문에 배탈이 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특히 속이 냉한 분들은 한 번에 많이 드시지 마시고 조금씩 나눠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식사 사이 간식으로 드시거나 식후 디저트로 드시면 좋습니다. 배를 고르실 때는 너무 익은 것보다 적당히 단단한 것을 선택하시고 냉장고에 차갑게 두셨다가 드시면 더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과일은 포도입니다. 포도는 당분이 많아서 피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적당량만 드신다면 오히려 콩팥에 도움이 됩니다. 포도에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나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껍질에 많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콩팥의 염증을 줄이고 손상된 세포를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콩팥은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려운 장기인데 포도가 이 회복 과정을 조금이나마 돕는 거죠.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레스베라트롤이 콩팥 세포를 보호하는 효과가 있다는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포도는 칼륨 함량이 백 그램당 이백 밀리그램 정도로 중간 정도라서 바나나나 키위처럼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한 송이에 스무 알에서 서른 알 정도 들어있는데 이 정도 양이면 칼륨도 적당하고 영양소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대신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콩팥으로 가는 혈액이 깨끗해야 여과 기능도 잘 작동하니까요. 포도는 하루에 한 송이 정도, 알로 따지면 스무 알에서 서른 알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당 섭취가 많아지니 주의하세요.
가능하면 껍질째 드시는 게 좋은데 씹기 힘드시면 껍질만 뱉어내셔도 됩니다. 씨는 가능하면 함께 드시는 게 좋은데 씨에도 영양소가 들어있거든요. 다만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씨 없는 포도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포도는 냉장 보관하시면 더 시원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추천드리는 과일은 수박입니다. 수박이 수분이 많아서 콩팥에 부담을 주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오히려 반대입니다. 수박은 콩팥 건강에 아주 좋은 과일입니다. 수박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자연스럽게 소변량을 늘려줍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소변을 통해 노폐물과 독소가 빠져나가기 때문입니다. 콩팥이 약하신 분들은 소변량이 줄어드는 경향이 있는데 수박이 이걸 자연스럽게 늘려주는 겁니다. 또한 수박은 몸을 시원하게 해주고 더위를 식혀주는 효과도 있어서 여름철에 특히 좋습니다. 수박에는 시트룰린이라는 아미노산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것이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콩팥은 혈액을 걸러내는 장기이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콩팥 기능도 자연스럽게 좋아집니다. 또한 수박은 칼륨 함량이 백 그램당 백사십 밀리그램 정도로 중간 정도라서 적당량만 드신다면 안전합니다. 수박에는 리코펜이라는 항산화 성분도 들어있어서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늦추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수박은 하루에 한두 조각 정도가 적당합니다. 한 조각을 대략 이백 그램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적당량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저녁 시간보다는 낮 시간에 드시는 게 좋은데 저녁에 너무 많이 드시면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될 수 있거든요. 수박은 차갑게 드시는 게 맛있지만 너무 차가우면 위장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냉장고에서 꺼내신 후 십 분 정도 두셨다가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콩팥에 좋은 과일 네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이 과일들을 어떻게 드시는 게 가장 효과적인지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시간을 지키는 것입니다. 과일은 아침 식사 후나 점심 식사 후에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빈속에 드시면 위에 부담을 줄 수 있고 특히 산성이 강한 과일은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식사 후 한 시간 정도 지나서 드시면 소화도 잘 되고 영양소 흡수도 좋습니다. 저녁 늦은 시간에 드시면 소화가 잘 안 되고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수분이 많은 과일은 저녁 일곱 시 이후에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면 수면의 질이 떨어지거든요.
숙면을 취하는 것도 콩팥 건강에 중요하니까요. 두 번째 원칙은 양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과일이라도 과하면 독이 됩니다. 하루에 과일 총량은 두세 가지를 합쳐서 두세 조각 정도로 제한하세요. 예를 들어 아침에 사과 반 개, 점심 후에 배 몇 조각, 간식으로 포도 한 송이 이런 식으로 나누어서 드시는 겁니다. 한 번에 몰아서 많이 드시는 것보다 하루 동안 조금씩 나눠 드시는 게 콩팥에 부담을 덜 줍니다. 또한 과일을 드실 때는 한 가지만 집중해서 많이 드시기보다는 여러 가지를 골고루 드시는 게 영양 균형에도 좋습니다. 세 번째 원칙은 천천히 꼭꼭 씹어 드시는 것입니다. 과일을 급하게 드시면 소화가 잘 안 되고 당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한 입 드실 때마다 스무 번에서 서른 번 정도 꼭꼭 씹어서 드세요. 그러면 소화도 잘 되고 포만감도 빨리 느껴져서 과식을 막을 수 있습니다. 또한 침에 들어있는 소화 효소가 과일과 섞이면서 영양소 흡수도 좋아집니다. 천천히 드시면 과일의 단맛도 더 잘 느껴지고 먹는 즐거움도 커집니다. 네 번째 원칙은 물과 함께 드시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과일을 드시면서 물을 함께 마시는데 이러면 위산이 희석되어서 소화가 잘 안 됩니다. 과일 자체에 수분이 충분히 들어있으니 따로 물을 마실 필요가 없습니다. 목이 마르시다면 과일을 드시기 삼십 분 전이나 한 시간 후에 물을 마시세요. 이렇게 하면 소화도 잘 되고 영양소 흡수도 좋아집니다. 다섯 번째 원칙은 약 복용 시간과 간격을 두는 것입니다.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약 드신 후 최소 두 시간 정도 지난 후에 과일을 드세요. 특히 일부 혈압약은 칼륨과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니 의사 선생님께 어떤 과일을 얼마나 먹어도 되는지 꼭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과일의 당분이 혈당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혈당 체크를 자주 하시면서 조절하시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 이런 방법으로 생활 습관을 바꾸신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경기도에 사시는 육십팔 세 어르신인데요. 그분은 일 년 전쯤 저에게 오셨을 때 얼굴이 많이 붓고 피곤해 보이셨어요. 걸음걸이도 힘들어 보이고 계단 몇 개만 올라가도 숨이 차셨다고 합니다. 검사를 해보니 콩팥 기능 수치가 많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자세히 여쭈어보니 그분은 건강을 위해서 매일 아침 바나나 한두 개와 키위 두 개를 드셨고 낮에는 오렌지 주스를 자주 마셨다고 하셨어요. 모두 건강에 좋다고 해서 열심히 드셨던 건데 오히려 콩팥에는 부담이 되고 있었던 겁니다. 건강 프로그램에서 본 내용을 따라 하셨던 건데 콩팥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맞지 않는 방법이었던 거죠. 저는 그분께 칼륨이 높은 과일을 줄이고 대신 사과와 배, 포도를 적당량 드시도록 권해드렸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셨지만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얼굴 부기가 많이 빠지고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으셨다고 하셨어요. 아침에 일어날 때 눈두덩이 부어있던 것도 줄어들고 양말 자국이 선명하게 남던 것도 좋아지셨다고 합니다. 석 달 후 다시 검사를 했을 때는 콩팥 수치가 조금씩 안정되는 모습을 보였고, 여섯 달 후에는 이제 아침에 일어나도 눈이 안 붓고 계단 오를 때 숨도 덜 차요. 다리도 한결 가벼워져서 산책도 더 많이 하게 됐어요. 라고 기뻐하셨습니다. 그분은 지금도 꾸준히 좋은 과일을 적당량씩 드시면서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가족들도 그 어르신의 변화를 보고 놀라워하셨고, 이제는 가족 모두가 과일을 선택할 때 더 신중하게 고르신다고 합니다. 다만 주의하셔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콩팥 기능이 조금 떨어진 초기 단계나 예방 차원에서 도움이 되는 정보입니다. 만약 이미 콩팥 질환 진단을 받으셨거나 투석을 받고 계시거나 콩팥 수치가 심각하게 나쁜 상태라면 오늘 소개한 좋은 과일조차도 제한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말기 콩팥 질환 단계에서는 수분과 칼륨 모두 엄격하게 관리해야 하기 때문에 의료진의 지시를 따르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혈압약, 당뇨약, 이뇨제, 항응고제 같은 약을 드시는 분들은 과일 섭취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셔야 합니다. 일부 약은 칼륨과 상호작용을 일으켜서 위험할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혈압약 중에는 칼륨 보존제라고 해서 칼륨을 체내에 보존하는 약들이 있는데, 이런 약을 드시면서 칼륨이 많은 과일을 드시면 칼륨 수치가 위험할 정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또한 과일을 드신 후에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심하게 어지럽거나 숨이 차거나 손발이 심하게 저리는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시고 병원을 찾으셔야 합니다. 이런 증상들은 칼륨 수치가 급격히 올라가거나 다른 문제가 생긴 신호일 수 있으니까요. 이 영상은 건강한 생활을 위한 교육과 정보 제공 목적이며 의학적 진단이나 치료를 대신할 수 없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육십 세 이후 콩팥 건강을 위해서는 칼륨이 높은 바나나, 참외와 멜론, 오렌지와 귤, 키위는 조심하셔야 합니다. 대신 칼륨이 낮고 콩팥을 돕는 사과, 배, 포도, 수박을 적당량 드시면 좋습니다. 무엇을 먹고 무엇을 먹지 않느냐, 이 작은 선택이 오 년 후, 십 년 후 여러분의 삶의 질을 완전히 바꿉니다. 오늘 냉장고를 열었을 때 어떤 과일을 빼고 어떤 과일을 채워 넣을지 결정하는 것, 그게 바로 건강한 노후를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건강이 필요하신 주변 분들께 가볍게 공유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댓글에 저도 오늘부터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줄 남기면 스스로 실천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은 의학적 진단이나 처방이 아니라 건강한 생활을 위한 참고용 정보임을 기억해 주세요. 기저질환이 있거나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생활 습관을 바꾸기 전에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고 평안한 하루 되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